네, 반갑습니다, 친구들. 오늘 1월 27일입니다. 우리 친구들 잘 지내고 있죠? 어제 하루도 잘 보냈고요. 오늘도 하나님 말씀 안에서 참 진리의 길을 걸어가는 우리 귀한 친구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요, 베드로후서 2장 2절 말씀입니다. 이번 1월달 마지막까지는 이제 베드로후서의 말씀을 살펴보는데요. 오늘은 2장 2절 말씀 어떤 내용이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교재 있는 친구들은 교재 펴주시고요. 없는 친구들은 앞에 나오는 화면을 보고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사람이 그들의 악한 길을 따르고 참 진리의 길을 방해할 것입니다. 다시 한번 더요. 많은 사람이 그들의 악한 길을 따르고 참 진리의 길을 방해할 것입니다. 아멘. 예, 오늘 베드로후서 2장 말씀을 보게 되면은요, 이제 거짓 선지자들, 거짓 선생들이 마지막 때, 즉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날이 가까워지면 가까워질수록 그런 사람들이 많아지게 될 것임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거짓 선생, 거짓 선지자라고 한다는 것은 하나님 말씀이 아닌 다른 것을 가르치는 것, 잘못된 길을 가르치는 것, 잘못된 것을 가르치는 그러한 사람들을 가리킵니다. 우리 주변에 이제 교회의 모습들을 보게 되면 그런 사람들이 참 요즘에 많아지는 것 같아요. 많은 것 같습니다. 그럴 때일수록 이제 베드로는 우리에게 더욱더 깨어서 하나님께 기도하기를, 그래서 무엇이 바른 길이고 무엇이 악한 길인지 잘 분별할 수 있도록 그렇게 기도하기를 우리에게 권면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친구들, 내가 지금 하나님의 길을, 내가 지금 참 진리의 길을 가고 있는가 분별할 수 있는 기준은 뭐냐면 바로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사는 것이 바로 우리가 진리의 길을 가는 그러한 모습입니다. 우리 친구들, 우리 주변에 참 그런 것들이 많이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아닌 다른 것을 가르치고 마치 하나님의 말씀인 것처럼 가르치지만 결국에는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라 악한 길로 가게 만드는 그러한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세상에서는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듣지 못하도록 유혹하는 것들이 참 많이 있어요. 뭐 영상이라든지 아니면 미디어라든지 다른 여러 가지 것들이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가까이 하지 않고 다른 것들을 가까이 하도록, 다른 것에 더 마음을 두도록 그렇게 하는 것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우리 교회에서는 뭘 하냐면은 바로 성경 쓰기를 하잖아요. 우리 친구들 꼭 성경 쓰기를 하시고요. 성경 쓰기를 하다가 혹시 모르는 것이 있다면 목사님에게 물어보시면 목사님이 아는 범위 내에서 이렇게 가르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말씀을 가까이 하고 하나님 말씀에 나오는 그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생각을 따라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참 진리의 길을 걸어가는 그런 귀한 우리 친구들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고요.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진리의 길로 가길 원합니다. 하지만 이 세상은 우리가 그 길을 가는 것을 방해하려고 또한 우리를 유혹합니다. 하나님, 그 유혹에 넘어지지 않게 우리를 붙잡아 주세요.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수고하셨습니다. 오늘 하루도 건강하시고요. 내일 만날게요.